멈춘 거 같은데? 아, 시작이구나!
시작입니다. 가자.
다다다다다다. 여기 뭐 있지 않았어, 원래? 아, 왜 여긴 없어요?
여기다. 여기, 여기. 아니, 아니.
다 제 거네요. 다 제 거네요.
곰은 재주가 벌고 왕서방이 번다더니.
말을 못해. 야, 재주는 곰이 부리고, 돈은 사람이 버는 거 아니야? <laughs>
와, 우리 어려운 데로 가볼까?
어? 거기 밑에가 더 어려운 거였어?
어려운 데로 가볼까? 가자! 아!
어? 난 아래도 못 쏴, 이제.
알아서 해. 난 몰라. 여기 있어.
난 아래도 못 쏜다고! 됐다. 이제 아래 쏠 수 있게 됐어.
그래.
앙. 어허, 커플은 뒤져야 돼.
그거,
<laughs> 와, 와, 진짜 쓸모없어.
야, 야. 야, 30발 다 썼는데 안 죽었어.
근데 이거 폭탄 어떻게 쏘는 걸까? <laughs> 저기요?
아니, 너 그러면은 힐을 어떻게 해놓고 온 거야?
아니, 키는 기억나지.
그거 왜 먹어?
<laughs>
잠수함 뭐 여기까지 끌고 갈 거야?
오!
아싸, 내 거다.
난 그런 거 안 좋아해.
누가 늦게 올라오래? 하나 더 나와. 빨리 타!
아, 싫어요. 저 그런 거 싫다. 아!
어, 뭐야? 왜 자폭이야?
제가 안 했는데요.
이거 먹자.
오!
오오오오오.
오! 오!
아!
어? 왜 점프하셨어요? 야, 이거 이 피면은 막 피가 더 많고 그래? 어?
됐다. 와.
오.
어.
아! 어.
오. 좋아. 내가 먼저 변신할게.
<laughs> 그 의도적으로 했다는 듯이 얘기하지 마. <laughs>
여기서 하나 해줘야 편하지.
후! 아, 내 장맨.
빨리 밑으로 내려가. 내가 다 잡는다.
야, 너 칼찌 당한다.
칼찌 당해도 돼.
아! 야, 그거 내 거야!
빨리 먹어.
아! 야, 너가 앞에 있어서 그랬잖아, 어?
<laughs> 빨리 우리 코끼리 타러 가자. 빨리 너가 앞에를 때려. 내가 뒤를 맡을게.
아, 나 위를 때린, 아, 그래? 거길 먼저 때리자. 어? 후.
아니, 앞에를 좀 때려.
아, 앞을 때리라고? 아, 죄송. 아, 저기 위는 잡을 생각 없으세요, 혹시? 아, 위를 잡아, 그냥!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! 아, 코끼리.
빨리 이거 타.
너가 타! 난 자폭시킬 것 같으니까. 아! 아!
아, 맞아. 이제 얘네들 나와.
아!
맞았어. 어떡해. 우리 코끼리.
아, 여기서 편히 쉬어.
우리 코끼리.
잠시만요. 저 여기가, 아, 얘 왜 이렇게, 턴이 잘 안 돼요.
아, 빨리 앞으로 왔어야지.
턴이 안 돼요!
뭐야, 쟤네 왜 떠?
야!
뭐야?
너가 내 길막을 해서 그렇잖아!
아니, 저건 처음 보는.
아!
빨리 가자.
아, 너무 서러워. 죽었다.
가자. 내가 죽는 거야.
아! 아! 엄마! 이건 아니지! 여기 와서 얻은 게 뭐야!
우리 왜 코끼리 구경했잖아. 안돼, 안돼, 그만 좀!
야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! 아하, 난 몰라! 딱총으로 잡아! 어디 편법을 쓰려고! 사람이 전공법으로 가야지.
아, 빨리 총 좀 쏴!
엄마야.
뭐 하는 거야?
폭탄 던지잖아! 폭탄 던지! 야!
어휴.
야, 지금 니 코인 상태 안 보여?
아싸.
니 코인 상태?
니코요? 어. 내가 이제부터 빡게 만다. 내가 너 이제 목숨으로 돌려먹을 거야.
그래. 아, 뒤에서만 있어야겠다.
됐다.
깜짝.
빨리 가해.
왜?
가자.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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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위에서 이게 떨어질 것 같아.
아니잖아! 아니잖아.
<laughs> 안 속네.
아니, 몰랐잖아. 너도 뭘 안 속내야. 어?
아, 너 도대체 하는 게 뭐야? 나 뒤에서 죽는데.
그거 내가 잘못한 거야?
그럼 당연하지.
아!
아,
야, 발끝에 맞았다고 죽는 거 있어? 아, 야, 보통 발끝 맞았다고 죽냐?
아싸, 내가 다 먹. 너 발끝에 총 맞으면 아플 거 아니야?
뒤지진 않을걸?
나 좀 데리고 가면 안 될까?
본인이 새 먹는다고 늦은 거 아니에요?
어, 그런 거 먹어야지. 주는 건데. 너 봐봐, 점수 엄청 밀리잖아. 하는 게 뭐야?
너 5번 뒤질 때 나 3번 뒤진 거?
그거 너가 사려서 그렇지.
내가 사겨서 그렇다고? 너는 혼자서 새 같은 거나 처먹고 있으니까 그렇지!
레이저다! 뭐야, 나야? 내가 먹었구나.
아니, 본인 캐릭터가 뭔지도 모르시잖아요!
아니!
야, 레이저를 먹고 죽을 거면 레이저를 왜 먹나!
아니, 옆 뒤에서 총을 쏴야지. 그 숙이고만 있으면 어떡해.
죽이고 총 쏘잖아! 죽이고!
밖에 만다.
진짜 한번 해봐. 남 탓만 그만하고.
밖에 만다, 내가.
어? 영혼의 맞다이. <laughs> 뭐야?
어어어. 너가 다 먹었는데 앞에 가면서.
내가 먹길 잘했다.
일로 이렇게 폭탄을 딱딱딱딱.
조졌. 오! 전기구이.
오, 얘는 좀 몸이 약하다.
오. 어?
아닌가?
<laughs> 어?
내가 간다. 폭풍적인 홍진호가 간다.
그래, 좀 해봐라.
작은 고추에 매운맛을 보지마.
그래, 좀 해봐라.
어?
원래 남자는 슬러그에 의존하지 않아. 이거 폭탄. 어휴, 잡았다. 가자! 어이! 아, 이거는 그것이잖아.
아, 모르는 척 하지 마세요. 알고 오신 거죠? <laughs> 나 절대 안 벗어! 절대 못 벗어!
그래.
절대 안 벗쥬!
우리
절대 안 벗지! 아!
아, 바로
엉덩이?
이건 난 정확히 알고 있어. 점프하면서 맞으면 엉덩이가 나오고 그냥 맞으면 상체가 나오게 돼 있지.
왜 이렇게 잘하세요?
남자라면 다들 알고 있어. 기본이지.
왜? 가슴.
이거 봐.
아, 저, 무슨, 아! 가슴. <laughs> 가슴. 와!
왜 이렇게 좋아하세요?
나한테 없는 거라서. <laughs> 아, 저한테 없는 거라서. 아, 신기해서요. 와! 총!
로켓, 로켓.
와, 총!
아니, 그거 얘 옥수수 터는 애 아니야?
<laughs> 강냉이 브레이커.
너의 옥수수를 털어주겠다. 나의 옥수수로.
아!
일로와, 일로와. 아, 또 이거야. 미친. 와, 이거 어떻게 피하냐? 하지만 피했다. 아니,
아닌데? <laughs> 와, 내가 깼네. <laughs> 너는 여러 번 많이 봤을 보스지만 나는 거의 처음이 뭐야?
나 어릴 때 돈 넣고 하는 걸로 저거 못 갔어. 저기까진 너무 어려웠거든.
그래 보인다, 야.
어릴 땐 돈이 없어서 저기 못 갔다고.
아,
안 돼. 인형 먹어야지.
어?
어?
얘 이름 뭐더라?
이거 어?
찰리? <laughs>
초콜릿 공장이야? 이거? 누구였지? 반다코?
어?
반데사르? 아닌데?
안 된대? 아닌데? 질레트? <laughs>
어?
나왔다! 그 질레트?
어?
<laughs>
아무리 그래도 질레트는 좀 비켜. 빨리 비키라고.
에잉, 싫어, 잉, 싫어.
박친.
오케이.
아싸. 기회를 노렸지. 잘 가거라. 아니? 살았잖아.
에이치.
응?
와, 이런 반전이.
응? 와!
와, 이런 반전이.
와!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?
뭐요?
로켓은 바보들이나 터트리는 거야. 내 실력을 맛보시지.
<clears throat> 애니머신거! <laughs> 아, 이것도 애니머신거! <laughs> 이것도 애니머신거.
아니! 돼지는 현실 돼지로 만족하면 안 될까?
<laughs> 아!
애니마신거!
아, 진짜 다 먹었어, 4개를.
<laughs> 돼지!
아니,
가스! 레이저!
아!
레이저! 와! 와! 와, 가스! 와, 인형!
아니, 빨리 이거 좀 뚫어봐.
와, 총! 와!
아니, 먹었으면 앞에 좀 뚫어. 샷건 다 썼는데? 로켓 쏴, 로켓. 로켓 어딨어?
나 죽었는데요? 몸땡이야!
아니, 아까 로켓 먹은 거 어디 갔어?
안녕, 나 몸땡이야! 와! 총!
아저씨 로켓 어디 갔어요?
우와! 우와! 로켓이요? 여기 제 총에서 나가잖아요. 로켓 방초.
아!
어?
로켓은 바보들이나 터트리는.
아저씨 로켓 어디 갔어요? <laughs> 아저씨 로켓 방초도 없는데 로켓 어디 갔어요?
아, 내 로켓. 오, 살았다.
야, 이제 내가 무적 시간이야! 이제 내가 널 지켜줄게!
살았다!
이제 내가 널 지켜줄게!
빨리 막아줘!
<laughs>
그래.
어?
아,
방금 뭐 맞은 거야? 촉수? 물.
모르겠어.
촉수물? <laughs>
오.
흰색으로 변했어.
그러게.
촉수물이. 흰색 촉수야.
어? 이거 뭐야, 이거 때리는 건가 봐.
아, 이따, 떼지. 아니, 얘는 엉덩이 왜 안 보여줘?
아, 그래. 저 아저씨 엉덩이가 궁금한 거야? 취향이 참 독특하네. 잠깐만, 얘 뒤에 와 있으면 안 맞는 거 아니야, 그럼?
앞으로도 튕기지 않을, 뒤로도 튕기는데요?
아니, 그렇네요. 쟤네 다 죽어.
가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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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. 어?
어? 배신했어.
어? 변신한 게 아니고?
그래.
<laughs>
가자. 우리 할 수 있어.
아, 싫어요. 안 돼요. 하지 말아요.
두 명이 들어가서 이 우주선을 다 박살내놨어.
그거 완전 테이큰 아니냐?
빨리 일단 폭탄을 다 써야 돼, 우리.
뭐, 뿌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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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싱, 뿌싱, 뿌싱, 빠싱, 아! 떼찌 맞았어. 이게 아니었나봐.
좋아, 나의 칼캔슬을 보여주지.
예, 전 그런 거 몰라요.
아, 칼캔슬.
와! 사과! 사과.
뭐야. 헐, 이거 너무, 근데 너무,
야, 너무 어려워.
뭐, 너 거 고쳐졌어. 과연. 아!
어? 아!
야, 점수 봐, 점수.
야, 그런데 내가 4번 덜, 야, 마지막에 그렇게 죽었는데도 4번 덜 죽었다.
저게, 원딜을 진짜, 안 죽게 지켜줘야지, 서폿이, 점수도 적으면서.
야, 요즘 bottom이 얼마나 영향력이 없는 줄 알아? 나는 죽지도 않고, 묵직하게 그 자리를 지키면서, 뒤에서 얌전하게 딜을 넣은 거고, 너는 앞으로 불나방처럼 뛰어들어가가지고 죽은 거고!
그렇게 해서 딜을 많이 넣은 거야. 팀을 하드 캐리한 거지, 응? 서포트 도대체 뭐 했어?
어?
서포 뭐함? 서포 차이.
너는 앞으로 나가가지고, 킬초하고, 이제, 그래, 니 잘났음, 니 잘났음, 니 잘났음.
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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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. 아, 몰라, 아, 몰랑, 아, 몰라.
어쨌든 넌 2,500원짜리.
에베베베베베베베베베. 그래.